<laughs> 돌아갈래. 뭐지?
なんだっけ？
잠깐만. 돌아갈래. 기억이 안 나요.
覚えてないです。
네가 내게 준 사랑 이제 잊었니? 우리 함께한 추억 정말 지웠니? 잊혀지지가 않아. 잊고 살 수가 없어. 네가 내게 준 사랑 이젠 정말 끝이니 내 사랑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너를 볼 수 있다면 마주 보고서 꼭 해주고 싶던 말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자.